우리 양옆에 인사합니다. 오른손 들으시죠. 양옆에 인사합니다. 기적은 일어납니다. 기적은 일어납니다. 아멘입니까? 제가 이곳에 우리 방주교회 샘물기도원과 관계된 지가 이십오 년 됩니다. 이십오 년 되는데 산 증인을 내가 여러분한테 한번 보여주고 싶어서 여기를 택했습니다. 이분이 잠시 멈추세요. 이분이 여기 안순남 원장님의 부군입니다. 자, 처음 만날 때 이 다리를 전혀 쓸 수가 없었고 휠체어로만. 그래서 내가 올 때마다 많이 울었고 이걸 어떻게 하면 좋나. 뭐 걷는다는 것은 영 점 영 몇 프로도 인간의 생각으로는 이미 포기했으니까. 병원에서도 의술로도 다양한 방법으로도 포기해서 마음이 너무너무 아팠어요. 집회를 하고 나면 많이 울고 갔습니다. 그런데 지금부터 사 년 전 일입니다. 놀랍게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났어요. 휠체어를 시원히 버렸습니다. 그렇게 걸어 다닙니다. 할렐루야! 물론 박수 안 치는 사람 이해를 해요. 손이 없어서 안 치는 거 이해를 해요. 네, 이해를 해요. 다 이해를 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이 샘물 기도는 앞으로 오늘보다 내일은 더 위대한 역사가 일어날 줄 믿어요. 산 증인을 보러 오라고. 요한복음 오 장의 베데스다 연못에 다양한 환자 있죠. 그 환자가 여기입니다. 휠체어를 버렸습니다. 걸어다니잖아요. 여기는 불철주야 어느 제단이든 교회든 기도원에 다 기도하고 있겠지만 여기는 더 끊임없이 기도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한번 걸어가는 걸 보시겠습니다. 눈으로 증인이 될 거예요. 앞으로 가비 박수 쳐주세요. 예, 이제 다 멈추세요. 다시 오야 되니까. 예, 우리 안순남 원장님 일어서세요. 나오세요. 이분은 나오세요. 우리가 비록 부족하지만 우리 대표 총재님 박영섭 총재님이 이 두 분이 이 해발 육백 미터에서 목양하는데 얼마나 춥냐 힘드냐. 그래서 총재님이 직접 선물을 준비해 주셨으니 앞으로 오시죠. 읽어주시고, 자, 이십일 세 국제 부흥사협회 우리 작지만 정성어린 선물입니다. 우리 강기수 선교사님에게 먼저 드리시고, 우리 한번 뜨거운 박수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우리 안순남 목사님, 우리 원장님에게 드리겠습니다. 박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여기 잠시 서세요. 우리 수석 총재님 나오세요. 자, 여기 딱 세 분만 사진 찍으시죠. 자, 수석 총재님 나오시죠. 얼른 뒤로 도세요. 예, 시간 없으니까. 이게 지금 세계 인공위성으로 지금 다 띄우고 있으니까. 예, 자, 시청자 칠백, 해외 칠백오십만 성도 여러분, 천이백만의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이십일 세 국제부흥사협회가 단양 샘물기도원에서 오늘 큰 잔치를 하고 있습니다. 제삼 차 연수교육을 하는 이동안 우리 구십여 명이 와서 하나님께 영광 올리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뜨거운 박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수석 총장님이 한마디만 하고 원장님 하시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갔는데 한마디만 해주시고. 예, 그래요. 자, 그러면 우리 원장님 한마디만 해주시고.
아, 반갑습니다. 이렇게 어, 오늘 오시느라고 아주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어, 정말 해발 육백이 넘는 그런 높은 지대에 있는 우리 샘물기도원, 어, 제가 이렇게 또 얼, 얼마 안 됐어요. 원장 된 지. 어, 목사님 여기 원래 제가 이렇게 스승으로 섬기는 목사님이 십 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시고 그 밑에 계시던 우리 이제 전도사님이 맡아서 하시다가 갑자기 또 하나님 부르셔서 그분도 가셨어요. 그런데 제가 갑자기 또 무슨 목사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긴 것처럼 또 갑자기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달려들었다가 어느 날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여기 깜짝 놀랄 일이 있었죠. 아유, 내가 어떻게 하려고 이러지? <laughs> 이러고 지금 주님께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이렇게 고백만 하고 있습니다. 생각날 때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곳까지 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박수 치면 하나님께 영광 올리겠습니다. 음, 음, 아까 우리 황일 목사님 말씀하셨지만요, 구십여 명 이상 모인다는 건 코로나 시대에 힘든 일입니다. 구십여 명이 모인다는 것은 지금 이 시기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다시피 전국 산천초목에서 이렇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못 옵니다. 특별히 목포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쥐포와 오징어, 단감과 감, 이 지역의 산천초목의 옥수수와 수박, 그리고 사과와 감자 마음껏 드시고 일박 이일 동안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할렐루야 축원하시기를 원합니다.
제가 딱 세 가지만 하는데요. 첫 번째는 중국 심양에서 시장이 저를 초청했어요. 그래서 심양을 가는데 백두산을 공개를 해요. 근데 그때 백두산 올라가는데 웬 비와 눈과 다양한 소낙비가 오듯 막 왔어요. 근데 제 뒤에 보니까 일본인들이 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일본인들에게 이 아름다운 금수강산의 백두산을 보여주지 마세요. 우리 한국인들, 우리 남북의 이 칠천만, 팔천만에게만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보여주지 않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했더니 그냥 조금 전에 우리 갔던 일행만 무지개가 뜨고 거를 보게 하고 그 백두산 천지를 다 가서 보게 하고 우리 일본인들이 다 올라가니까 소낙비와 눈보라가 치고 그냥 흑암에 그러면서 꽉 치더라고. 박수 안 치면 이해를 해요. 그래서 아, 오늘 그 기적이 일어나겠구나. 그런데 일본인들이 그걸 보지 못하고 그냥 후퇴하고 말았어요. 오늘 여기 오면서 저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지내고 왔어요. 오는데 눈이 옵니다. 소낙비가 칩니다. 태풍이 불듯 옵니다. 차가 캄캄합니다. 막막했어요. 그런데 여기쯤에 오니까 창세기 구 장 십삼 절, 십사 절, 십육 절 무지개의 역사가 쫙 비치면서 여기 딱 아까 식사할 적에 그냥 태양빛이 언제 그러냐듯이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아멘.
네? 그래서 내가 이걸 거짓말인 것 같아서 총재님한테 전화를 했어요. 총재님, 이거 태양빛이 저는 그때 총재님이 에이 그런 거야. 여기는 지금 말도 못해. 여기는 캄캄하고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믿어주지가 않는 거야. 이게 바로 이십일 세기 부흥사역에서 일어나는 기적입니다. 이게. 아멘. 어이 우리 이제 수석 총재님한테 장 목사한테 전화하니까 뭐, 뭐 여기도 막 비가 오고 난리라는 거야. 그런데 여기 딱 와보니까 여기 와보신 사람만이 느낌이 있어. 해동포 칠백오십만 성도 여러분, 천이백만 우리 성도 여러분, 단양 샘물기도 와보신 분만이 창세기 구 장의 무지개를 체험할 수 있고, 이곳에 오신 분만이 여기에서 요한복음 오 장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고, 여기 오신 분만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너무 길면 이 부흥사들은 하나 흠이 하나 있는데 마이크만 주면 안 놀라고 그래. 이거 마이크만 주면 그냥 이렇게 그냥 지지배배 지지배배를 많이 해요.
제가 이제 대한수도원에서 금식 사십 일 하는데 독사가 와요. 독사가. 독사가 오는데 그 이거 죽기 직전에 하나님 앞에 주님 나 죽습니다 하고 막 찬양을 불렀더니 독사가 하는 말, 너 목회를 잘한다면 내가 너를 물지 않고 엉망진창으로 살면 내가 이 순간 너를 생명을 낚아갔다. 그래서 내가 선언했어요. 목회를 잘하겠습니다. 주여 나의 생명 나의 모든 것 드립니다. 울면서 했더니 독사가 하는 말, 할렐루야 하고 독사가 가더라고요. 깜짝 놀랐고, 세 번째 역사는 내가 오늘 이거 오면서 역사를 체험했어요. 달려도 달려도 끝도 없는 것 같아. 아, 배가 고파. 그런데 왜 여기에서 이런 사건들이 있는지. 그런데 한 분 한 분 도착하는데 노란 옷, 나는 여기 디제이 때 무슨 노란 깃발이 여기 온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노란 옷 입고 안내하는데 그렇게 기쁠 수가 없어. 근데 원장님이 태극기를 흔들듯이 여기다 지금 태극기를 갖다 놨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조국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빌고 우리 모두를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빌면서 한마디, 어느 우리 회원 하나가 나무 뭐 워크라는 무슨 뭐 구두 운동화가 있대요. 이것이 뭐 십 몇만 원씩인데 그냥 줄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저 밑에서 그냥 주겠다 하니까 그냥 여러분들 갖다 신으시고 선교 차원에서 하실 분들은 하시고 뭐 그냥 세종대왕 세 마리인가 몇 마리가 있다 하니까 하시고 여러분들 이곳에서 일박 이일 동안 마음껏 즐거움을 찾으시고 잃어버린 영역 되찾을 것이고 여러분의 영성이 퍽 터지기를 빌면서 오늘 여기에 한 분 한 분들이 어마어마하게 준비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모든 분들, 우리 모든 분들이 여러분 이런 기도원에 총장님 세 분씩 와. 이건 위대한 사건이에요. 대한민국의 기네스북에 올라간 총장님들이 세네 분. 이건 기적이야. 아멘 안 해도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기적을 안 좋아하니까 단양 샘물기도원의 역사이자 시작인 줄 믿습니다. 앞으로 그 모든 일들이 이제 축복의 통로가 에바다하며 열려지는 역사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편안히 마음껏 드시고 마음껏 하시고 잠자리도 부족함 없이 준비했습니다. 부부 오신 분들은 방을 줄 것이고 부부가 아닌 사람은 합병할 것이고, 예, 그렇게 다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예, 임원단들은 저기서 다 주무시게 만들었으니까 여러분들 마음껏 드시고 여러분이 이곳에서 일박 이일 동안 잊지 못하는 영성 되찾는 우리 이십일 세기 부흥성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